반갑습니다. 공매아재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농지법이 개정되면서 공포 후 즉시 시행하는 것과 공포 후 9개월 후에 그리고 1년 후에 시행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못 하시고 많은 분들이 문의가 있었어요. 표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공포 즉시 시행하는 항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1번 주말 체험 영농 목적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 취득 제한. 주된 내용은 읽어드린 제목에 다 들어있죠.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는 제외된다고 개정이 되었습니다. 농업진흥지역 다음과 같습니다. 이전까지는 절대농지라고 불렀어요. 절대농지에 해당되는 농업진흥지역 안에 있는 농지도 농지의 합이 1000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취증이 발급됐었는데 농업진흥지역 안에서는 농업인이 아닌 사람들이 주말 체험 영농 목적 농지 취득을 제한해야 되겠다, 그런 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1년 8월 17일부터 즉시 시행하는 거죠. 공매나 경매로 낙찰받을 때도 마찬가지로 농업진흥지역 농지를 1000제곱미터 미만으로 받는다 해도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취증은 발급받을 수 없으니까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농지 원부를 만들어서 정식적으로 농업인의 자격으로 받으셔야 되겠죠. 기존에는 한 세대에 속한 세대원 전체가 전국의 농지의 합이 1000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취증이 발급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농업진흥지역 안에서는 불가하다. 그 다음에 해산 명령 청구 요건에 해당하는 농업법인의 농지 추가 취득 제한은 이렇게 신설이 되었어요. 이 법의 취지는 그동안에 농업법인이 농지를 취득하는 데 문제가 없었는데 부동산업 등 목적의 사업 영위 1년 이상 미운영, 시정명령 3회 이상 미이행, 그래서 해산명령 청구 요건에 해당하는 이런 법인들은 추가 취득 제한한다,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농지를 처분하도록 명령할 수 있다고 신설되었습니다. 거짓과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를 취득했거나 또는 농업법인이 금지된 부동산업을 영위하는 경우에 농지를 처분하라고 명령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이 상향됐습니다. 원상회복 명령과 농지처분명령 미이행자에게 기존에는 토지가액의 20%였는데요. 아주 명쾌하게 기준을 정했어요. 공시지가와 감정평가 금액 중 더 높은 금액에 25%까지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농지의 불법 취득과 중개, 광고행위 금지 이렇게 신설이 되었어요. 기존에는 농지를 불법 취득할 수 있도록 중개하거나 광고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적인 제재가 없었는데 이번에 법적인 제재를 마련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반 시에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지법 위반 행위 벌칙이 상향됐습니다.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 기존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었는데 지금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해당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토지가액에 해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 어떻게 바뀌었냐면 기존에는 5천만 원이 상향이었는데 이번에는 공시지가로 5억이다. 그러면 그 금액만큼 벌금이 떨어진다는 거죠. 무섭습니다. 불법으로 위탁 경영하거나 임대차를 주는 경우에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는데 이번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2배 상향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농지법 위반을 하는 경우에 벌금이 상당합니다. 거의 농지를 빼앗긴다고 봐야 되겠죠. 공포 후 9개월 후에 시행, 내년 22년 5월 18일부터 시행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농취증 자격증명 심사 강화라고 표현을 했어요. 내용을 보면 의무 기재사항이 이전에는 면적과 노동력, 농업기계 등 확보 방안, 소유 농지 이용 실태 이 정도만 있었는데 개정판에는 직업과 영농 경력, 그 다음에 영농거리 이런 것까지도 의무로 기재하라는 내용이고요. 이전에는 없었는데 증명서류를 제출 의무화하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공유취득, 소유자별 공유지분의 비율 및 각자가 취득하려는 농지의 위치를 표시해서 의무화하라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주말 체험 취득 경우에 농지 취득 시 주말 체험 영농 계획서를 작성해야 되고요. 증명서류를 제출하는 의무가 생겼습니다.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아서 농지를 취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2022년 5월 18일 그 전에 하시는 게 훨씬 더 간편하고 편리하시겠죠. 지금과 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하게 되니까. 그 다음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제한 이렇게 신설이 되었어요. 의무 기재사항 미기재 또는 증명서류 미제출 시 또한 1필지 공유 취득하려는 자가 최대 7인 이하의 범위에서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수 초과 시 해산명령 청구 요건에 해당하는 농업법인인 경우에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정례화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년 1회 이상 지자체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의무화해서 조사하겠다. 공무원들이 이것들을 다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유휴 농지를 조사하겠다. 매년 한국농어촌공사를 통해서 유휴 농지나 농지정보 시스템에 등록된 농지 등에 대해 조사를 실시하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상속인, 이농인, 소유농지, 농업경영 미이용 시 농지 처분 근거를 명확화하겠다. 상속이나 이농에 따라서 농지를 소유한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그 농지를 농업경영에 미이용할 때 처분을 의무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농지관리위원회 설치. 대규모 농지인 경우에 전용심사의 전문성, 객관성 강화를 위해서 농식품부의 농지관리위원회를 설치해서 심의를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공포 후 1년 후 시행, 2022년 8월 18일부터 시행입니다. 농지위원회를 설치하겠다. 지자체 담당자 단독, 농지취득심사 체계 보완을 위해 시구읍면에 농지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 다음에 투기 우려 지역 등 농지위원회 심의 의무화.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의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 등이 농지취득자격증명 발급 신청 시 농지위원회에서 심의를 하는 것을 의무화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농지 이용 정보 신고사항, 농지의 임대차 계약과 사용대차 계약이 체결, 변경 또는 해제되는 경우 농지의 개량시설과 농축산물 생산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시구 읍면장에 농지대장의 변경을 신청해야 된다. 이렇게 다 신고하라고 하는 거죠. 과태료 또 부과하겠다고 합니다. 농지취득자격증명 거짓과 부정 신청하는 경우 농지대장 변경 신청을 거짓으로 한 자는 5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요. 농지대장 변경을 미신청하는 경우에는 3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겠다. 지금 즉시 시행되고 있는 것들과 내년 5월 18일에 시행되는 것과 내년 8월 18일에 시행되는 것들 꼭 확인하셔서 그때그때 맞춰서 농취증을 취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는 농업진흥지역 내에 농지를 취득할 수 없다라는 걸 꼭 인지하고 공매에 입찰하셔야 되겠습니다. 현재 온비드에서도 농지의 경우에는 이러한 농지법 개정에 대한 내용들이 올라오죠. 농업진흥구역이 어디에 표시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에 농업진흥구역이라고 표시가 되죠. 샘플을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